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황교안 대표가 국회 본회의장 앞에서 농성 중입니다. 3대 국정농단 게이트 그리고 2대 악법을 규탄하고 저지하기 위한 그런 농성입니다. 휴일인 오늘 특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한국당의 국정농단 3대 특위, 유재수 감찰무마, 울산 선거농단, 자 그리고 우리들 병원 특혜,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는 의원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중요한 지적과 요구사항들을 내놨습니다. 앞으로 향후 한국당의 투쟁에 중요한 일종의 지침이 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제가 오늘 정리를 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재인의 비겁하고 치졸한 침묵에 대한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문재인은 김학의 사건, 장자연, 버닝썬 사건 이런 데는 비리와 은폐의 의혹이 있다 그러면서 엄정한 수사를 강조하는 특별 지시를 내렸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완전히 뻥 됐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김학의, 장자연, 버닝썬을 합친 것에 수십 배 정도나 중요하고 의혹이 많은 3대 국정농단 게이트에 대해서 문재인이 비겁한 침묵을 지키고 있다. 문재인은 아마 1월 신년 기자회견도 상당 부분 이렇게 늦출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 기자회견에서 집중적으로 3대 게이트에 대한 질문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문재인이 저런 일반 형사 사건에 관해서는 일개 경찰서장으로 신분이 추락을 해서 엄정한 수사를 지시를 해놓고 국기를 흔드는 국정농단 게이트에 대해서는 입을 싹 닫고 있는 비겁함, 치졸함을 집중적으로 규탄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한국당에 설치된 이 제보센터에 비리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황교안 대표는 미국의 제3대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의 말도 인용을 했습니다. 비리가 법이 될 때는 저항이 의무다.
저는 사실 이거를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중요한 문재인이 임기 반환점을 돌면서 레임덕 현상이 불가피한데 그 레임덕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공무원들의 비리 폭로가 될 것이다. 내부 고발자, 익명이든 아니면 김태우 수사관처럼 얼굴을 내놓고 하는 것이든 이것이 대개 정권을 뒤흔듭니다. 이 3대 국정농단 게이트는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3대 게이트에 대한 비리 첩보가 많이 제보가 쏟아지겠지만 이 외에도 청와대와 또는 이 정부와 관련된 이런 제보가 많이 쏟아질 것이다. 세 번째, 황교안 대표가 친문 386 부패 카르텔이라는 개념을 집중 공격했습니다. 이번에 3대 국정농단 게이트에 관련되어 있는 인물들이 대개 다 친문 386들이다. 친문 386이 일종의 권력 카르텔이 돼서 자신들의 이권과 이익을 위해서 권력을 농단하고 남용하고 있다. 조국 민정수석, 백원우 민정비서관, 윤건영 국정상황실장, 양정철 민주정책연구원장, 김경수 경남도지사, 전부 다 문재인과 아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386들이라는 점. 앞으로 이 친문 386의 부패 카르텔은 시청자 여러분, 좌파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이른바 문고리 3인방보다 그들의 이 권력 남용과 범죄 혐의가 더 큽니다. 문고리 3인방은 박근혜 대통령의 충실한 심부름 역할을 했지 본인들이 나서서 설쳐대면서 감찰, 무마, 로비를 한다든가 인사청탁을 한다든가 아니면 부인이 이권에 개입한다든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때문에 이 친문 386 카르텔의 범죄나 이 비리 행각은 문고리 3인방보다 훨씬 더 크고 깊은 것이다. 자, 네 번째, 송철호 울산시장이 시장 후보 시절에 운영을 했던 캠프의 6인 회의. 현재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을 포함을 해서 캠프 6인들의 아침 회의에서 결정됐던 선거 전략 세 가지. 송철호를 전략공천하도록 만든다. 그러니까 경선이라든가 이런 거 하지 아니하고. 자, 두 번째는 청와대의 지원뿐만 아니라 정부의 지원을 받는다. 세 번째, 김기현 한국당 측의 시장에 관한 비리를 철저히 이용한다. 비리 의혹을, 이런 얘기들 세 개가 다 실천이 됐었죠. 자, 이 송철호가 문재인 좌파 권력의 핵심 실세들과 접촉하고 또 이런 지원을 요청한 이런 정황들도 좀 드러나고 있습니다. 송철호가 서울에 와서 청와대를 과연 출입했는가? 문재인, 임종석 비서실장, 이런 조국 민정수석, 이런 사람들과의 접촉 내용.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송철호가 청와대를 출입한 기록을 밝히라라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자, 다섯 번, 그리고 이 장관들이 송철호를 도와준 의혹들. 특히 김은경 환경부 장관은 선거 6개월 전에 울산에 내려가서 암각화 바위 이 문제에 관한 이 현지의 보고를 받으면서 아무 민주당 의원도 아니고 민주당의 당협위원장도 아니고 당협위원장이라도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울산시 공무원도 아닌 송철호 변호사를 입회시켜서 같은 보고를 같이 받게 한 혐의. 그리고 김부겸 장관이 내려왔을 때는 송철호가 경주까지 가서 김부겸 장관을 만났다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폴넷은 과연 얼마나 알고 있는 것일까? 폴넷이라고 하는 것은 경찰의 내부 통신망입니다. 그런데 이 경찰의 내부 통신망이 청와대도 깔려 있습니다. 특히 저희 청와대 민정수석 이 비서관실의 창성동 별관, 여기에 파견 근무 중인 경찰관들과 울산에서 이 김기현 측에 관한 수사를 담당했던 이 경찰관들의 일종의 보고사항이 폴넷을 통해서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 폴넷을 정확하게 조사를 하면 그 내용을 상당 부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끝이 없는 우리들 병원의 특혜 대출 의혹. 우리들 병원은 매출이 상대적으로 작은데도 우리들 병원보다도 매출이 2배 정도 되는 다른 의료기관은 대기업 취급을 안 해주고 중소기업 취급을 해주고, 우리들 병원은 대기업 취급을 해서 대출폭을 대폭 늘렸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정태옥 특위위원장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리도 싸게 해주고, 이미 우리들 병원이 거액의 1,400억 대출을 받을 때는 이미 우리들 병원이 이 산하 병원의 상당수가 자본잠식 상태, 영업적자 이런 상태였는데 특혜 대출을 받게 된 경위들, 이 특혜 대출에 개입한 문재인 정권의 핵심 실세들, 뭐 이런 특히 양정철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양정철 민주정책연구원장을 포함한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개입이 되어 있는가 라는 것에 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3대 국정농단 게이트와 2대 악법. 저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지만 특히 이 문재인의 비겁하고 치졸한 침묵, 이것은 한국당이 계속 집중적으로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모든 것은 문재인은 자기는 무슨 기념식 행사에서 눈시울이나 붉히고 이런 신빠쪼의 이 착한 사람 카스프레나 해서 우매한 뭐 자기 지지자들의 이 지지 기반이나 강화하고 이 골치 아프고 이 나중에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문제들은 전부 부하들에게 떠넘기고 본인은 입을 싹 닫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서는 친문 386 카르텔들이 권력을 농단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